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압구정수달입니다. 어, 제가 목 상태가 그닥 좋지 못해서 여러분들 듣기에 조금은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세한 내용은 어, 성우 더빙으로 업로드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압구정 이 구역 신현대 아파트의 서울시 조건부 통과 축하드립니다. 작년 십이월에 정비계획 변경 동의서를 제출했고 유관기관인 사십여 개 그 외에 국방부 등의 협의를 거쳐서 어, 삼월 육일인 일 차 서울시의 신통 자문회의에서는 어, 불합격을 받았지만 이번에 이 차에서 조건부 합격을 받았습니다. 서울시의 조건은 다음과 같았다고 하네요. 임대 아파트를 조합원 동의도 넣어달라. 임대 아파트를 팔십사 제곱미터 평형으로 짓지 말고 오십구 제곱미터 미만으로 지어달라. 세 번째는 공공보행 통로를 개방형으로 바꿔라. 네 번째, 동서남북의 가장자리는 가장 낮은 층으로 하고 점차적으로 높은 층으로 설계해서 A자 텐트형 스카이라인을 조성해달라라는 구체적인 지침을 보낸 바 있습니다. 신현대 이 구역에서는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수용해서 어, 이 차 심의 때 제출한 설계안은 서울시가 요구하는 지침사항을 어느 정도 반영해서 임대 아파트도 조합원 동의 일부에 넣었고 공공보행 통로의 개방감을 높이기 위해 하늘이 훤히 뚫리는 설계로 수정했으며 주동 개수도 원안보다 세 개 정도 늘려서 스카이라인을 수정해서 제출한 바 있습니다. 사실 이게 쉽지 않거든요. 조합원분들 입장에서는 기존의 여섯 개 동으로 한강 조망이 모두 가능하게 설계안이 나온 상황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동 개수를 늘린다라고 하면은 한강 조망 가능 세대가 줄어들기 때문에 지금은 한강이 안 보여도 나중에는 한강이 보이는 집을 기대하셨던 조합원분들 분명히 실망도 크셨고 이런 결정사항들이 쉽지는 않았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수정안을 즉각 반영해서 제출을 한 덕분에 조건부 승인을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존까지만 해도 일반 분양하고 임대동까지 포함해서 총 아홉 개 동이었고 세 개 동을 늘려서 열두 개 동으로 수정한 설계안을 심의에 제출했기 때문에 한강 조망 가능 세대의 비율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마음에는 안 들지만 기존의 신통 철회를 할까라는 이야기들도 한번 압구정 쪽에 돌았었어요. 근데 이 신통 기획을 철회가 가능하냐 아니냐라는 여부에서 서울시는 신통이 확정되지 않은 구역은 철회가 가능하지만 신통이 이미 확정된 곳은 철회가 불가능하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밝힌 바 있어서 신통을 철회할 수는 없는 상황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죠. 현재 보안 유지 각서 때문에 오픈되어 있지 않고 기존의 제시안과 수정하겠다라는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드렸어요. 쉽지 않은 결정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수정하시고 결정하신 신현대 조합원분들의 용기와 또 추진력 박수를 보냅니다. 조건부 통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압구정 이 구역 신현대 아파트는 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정비계획 변경 관련 서울시 신통기획 자문회의에서 이 차 심의 조건부 합격했습니다. 지난 이십사년 삼월 육일 서울시 신통자문회의 일 차 심의 때 일 임대 아파트를 조합원동에도 넣어라. 이 임대 아파트를 팔십사 제곱미터 평형은 짓지 말고 오십구 제곱미터 평형만 지어라. 삼 공공보행통로를 개방형으로 바꿔라. 사동서남북의 가장자리는 모두 낮은 층으로 하고 점차적으로 가운데는 높은 층으로 설계해서 텐트형 스카이라인을 조성하라. 라는 구체적 지침을 보내왔습니다. 이 차 심의 때 제출할 설계에는 서울시가 요구하는 지침사항을 어느 정도 반영해서 임대 아파트도 조합원동에 일부 넣고 공공보행통로의 개방감을 높이기 위해 하늘이 훤히 뚫리게 설계를 고쳤고 주동 개수도 원안보다 세 개 더 늘려서 스카이라인을 수정했습니다. 소유주분들 입장에서 지금은 내 집에서 한강이 안 보이지만 재건축 후에는 내 집에서 한강이 보이기를 고대했으나 기존 현상 설계안에서 일반 분양 및 임대동까지 포함해서 총 아홉 개 동에서 추가적으로 세 개 동을 늘려 총 열두 개 동으로 수정한 설계안을 심의에 제출하기 때문에 한강 조망 가능 세대 비율이 줄어들 수밖에는 없는 상황입니다. 작년에 인근 구역의 일부 조합원들이 신통을 철회하려는 움직임이 있자 서울시는 신통이 확정되지 않은 구역은 철회가 가능하지만 신통이 이미 확정된 곳은 철회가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힌 바 있습니다. 이십사년 오월 이십일 서울시에서 압구정 이 구역 관련 제이 차 신통자문회의가 열렸습니다. 압구정 이 구역의 설계회사 디에이설계사와 도시계획업체인 케이티에스가 참석했고 조건부로 통과됐음 알려주었습니다. 몇 가지 수정할 사항이 있다고 하는데 보완유지 각서를 썼기 때문에 서울시에서 조합으로 정식 공문이 오기 전까지는 수정할 내용이 무엇인지 함구할 수밖에 없다고 하니 추후 공문이 오면 다시 업로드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조합원님입니다. 또 다른 수식어가 필요 없는 조합원님은 압구정 그 자체입니다. 모두가 꿈꾸지만 누구나 가질 수 없는 세상 단 하나의 명작. 신압구정 시대의 글로벌 랜드마크로 조성하였습니다. 한강과 정원을 함께 품은 웅장한 환대 공간, 세련된 hyper and life의 자부심, 모두가 우러러보는 삶의 높이. 여섯 개의 스카이 라운지는 파리의 성을 모티브로 curation했습니다. 대한민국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독점적인 상류층 문화를 누릴 수 있는 최초의 공간. 이백 미터 상공 하늘 위에서 누리는 럭셔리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세계 최초로 단지 내에 갤러리와 수장고를 두어 조합원님들의 소중한 자산을 관리하고 동시에 향유하는 차별화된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모든 주동에 적용된 drop-off와 컨시어지, 세대당 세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과 로봇 자동 주차 시스템, 한강을 조망하며 프라이버시를 완벽히 보호하는 세대별 전용 엘리베이터, 현관에서부터 펼쳐지는 한강의 장엄한 풍경, 한강과 공원을 소유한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라이프. 이제 자연을 품은 삶이 일상이 됩니다. 국내 공동주택 설계 능력 일 위, 한국건축문화대상 대통령상 수상, 주택 설계 능력 S등급인 디에이 건축, 서울 도시건축 비엔날레 총감독, 영동대로 광역복합환승센터 등을 통해 글로벌 서울로 변화시키고 있는 서울시가 가장 선호하는 도미니크 페로, 그리고 조경계의 살아있는 전설 피터 워커와의 협업을 통해 이 시대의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갑니다. 압구정 이 구역은 전세계 하이엔드 주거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대한민국 최초의 역사가